목소리가 되게 작아요. 근데 왜 작을까요, 여러분? 태생적으로 작을까요? 그런 면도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거예요. 보이스 트레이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특별 코스로 다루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이성, 사회적 상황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여러분이 의사소통을 하잖아요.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혹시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제 목소리가 여러분이 좋아해 주시는 목소리라고 저도 많이 댓글이 달려서 정말 감사한데, 이게 다 여러분들 다 후천적인 노력이라는 걸 혹시 아시고 계시나요? 저는 원래 목소리가 어땠냐면 항상 목소리가 안으로 기어 들어갔어요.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여갖고 상대방이 항상 무슨 말을 했냐면 어? 잘 안 들려. 다시 한번 말해봐. 이런 이야기를 계속했단 말이에요. 이런 게 약간 저한테 스트레스였어요. 왜냐면은 한 번 말할 것도 두 번, 세 번 계속 말해야 되니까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랑 의사소통을 할 때 비언어적인 요소, 예를 들면 자세가 될 수도 있고 아이 컨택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이런 목소리들이 사실은 모든 커뮤니케이션에서 한 93% 정도 차지한다고 해요. 나머지 7% 정도가 말의 내용하고 그 의미죠. 그렇게 보면은 몸짓, 자세, 태도, 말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은 그 중에서 보이스, 발성에 대해서 한번 좀 제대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파트를 찍게 됐어요. 제가 가진 지식, 그리고 제가 배운 것들로 저는 연습을 했고, 이 모든 게 후천적인 노력이라는 거를 여러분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기본적으로 뭐 복식호흡 이런 걸 하는데 그런 것까지 가려면 정말 오래 걸리고, 기본적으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사람들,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특징이 뭐냐면 목소리가 되게 작아요. 근데 왜 작을까요, 여러분? 태생적으로 작을까요? 그런 면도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내가 평소에 태어나서 목소리를 크게 질러봤던 경험이 없는 거예요. 짜증을 내도 야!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야, 야, 아, 이거 좀 아니잖아 라는 정도? 인생에 태어나서 무언가를 좀 약간 질러본 경험들이 없어요. 뭐 올라가면 야! 어! 막 이러잖아요. 저는 사실 그런 경험도 별로 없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생각하셔야 될 거는 사실은 복식호흡 좋아요. 근데 저도 목소리가 목으로 내는 거거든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발성이 튀어야 된다는 거죠. 목소리가 외부로 전달되는 연습들을 계속 해줘야 돼요. 어떻게? 가장 큰 목소리로 전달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책은 그냥 제가 지금 최근에 읽는 책이에요. 여러분 집에 있는 아무 책이든 좋아요. 무슨 만화 이런 거, 야설 이런 것만 말고 그냥 괜찮은 책 하나를 골라봅니다. 골라보시고 하루에 딱 5분 낭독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낭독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최종 목표를 달성하게 해주는 성과의 수준이다. 대체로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 아니고, 이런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진짜 배우처럼 연기를 해서 해야 돼요. 더불어서 책을 보면은 띄어쓰기가 이렇게 딱딱딱딱 나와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을 전달할 때 여러분 하고 잠깐 쉼표를 치면 사실 긴장감이 생기죠. 근데 누군가는 여러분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여러분 제가 듣기에는 이런 식으로 말을 계속 너무너무 빨리 하면은 그 사람이 전달하는 의도가 희석이 돼요. 조금 싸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려면 띄어읽기에 대해서도 뛰는 연습도 하고 또 강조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나는 밥을 먹었어 이럴 수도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나라고 치면 나는 밥을 먹었어 면은 밥에 좀 더 강조를 주고 싶으면 나는 밥 먹었어 하면은 이 사람이 밥 먹은 거 확실하게 전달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성한테 고백을 한다고 쳤어도 나 너 좋아해 보다는 나 너 좋아해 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임팩트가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배우가 연기하듯이 하시는 거예요. 띄어쓰기도 신경 써주시고, 목소리는 자기가 낼 수 있는 수준에서 가장 큰 목소리로 한번 내보는 거예요. 앞에 나와서 뭐 이러지 않아도 돼요. 그냥 방에서 혼자 연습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하루에 5분을 지켜나가시는 거예요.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 목표를 달성하게 해주는 성과의 수준이다. 대체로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 안에 있고, 예를 들면 생산품의 95%가 품질 기준을 통과하게 한다. 다음 달에는 100개를 생산한다. 9월 말까지 1600m를 4분 10초에 뛴다는 등의 목표다. 실행 목표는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 안에 있으므로 전념하고 책임지기 쉽다. 최종 목표는 항상 실행 목표의 지원을 받아야 한다. 조금 사이코로 보이죠? 네, 저도 알아요. 근데 제가 발성을 연습했던 방법은 정확히 이 방법이었어요. 목소리는 가장 낼 수 있는 목소리에서 가장 큰 목소리로 내는 연습을 하고, 그렇다고 목소리가 막 경박스럽게 야! 막 이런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낼 수 있는 최대한 느낌을 내시고, 띄어쓰는 부분이 있으면 띄어서 읽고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에서는 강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루에 5분씩만 해주세요. 처음에는 목이 아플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목이 맨날 아팠어요. 근데 발성이 튀어요. 특히 저같이 말을 하는 사람은 내가 전달하는 내용이 누군가한테 잘 들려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죠. 더불어서 제가 친구를 만날 때, 그리고 이성을 만날 때도 제 생각들을 명확하고 간결하고 조리 있게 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냐면 책에서는 정말 정석된 문장을 쓰고 좋은 단어들을 쓰기 때문에 그 문장을 낭독해서 읽으면 그것 자체가 사실 내게 되고 여러분 것들이 되는 거예요. 단기간에 나아지지 않아요. 하지만 저는 1년을 반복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목소리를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같이 나아가도록 하자고요. 네, 감사합니다.